안녕하세요, 주디입니다. 오늘은 냥이지아님이 구매해주신 그 경매 물품 실시간 경매에서 구매해주신 거 우포 1,500원어치 다시 구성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그 제시가에 낙찰을 하셨고, 우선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일단은 도일리가 이렇게 N장 들어있었고, 그 다음에 요거 한 장씩 들어갑니다. 이거는 분철이고, 다음 요것도 떡매 분철, 그리고 요 페이퍼 스티커 3장. 되게 푸짐한 경매였어요 그때. 도모송, 그리고 이거 떡매 분철, 그리고 마감용 이거 4장, 이렇게 해서 우포 1,500원에 경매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덤을 챙겨드렸는데, 이거 피카츄 떡메모지 일반 메모지 그냥 이렇게 낱장으로 돼 있는 거, 포스트잇처럼 돼 있는 게 아니라 이거 20장 넣어드렸고, 이거 마늘 랩핑지 요거에다가 포장을 할 겁니다. 이제 돈봉을 보내셨다고 그 영수증 인증샷 찍어주셔서 포장을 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걸로 마감을 해줄게요. 그리고 이거 OPP에 다시 넣어줄게요. 이렇게 해서 냥이지아님 우포 1,500원 경매 구성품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그럼 그리고 여기서 발주할 거고, 이 채널에다가 발주품으로 200 열 거니까 많이 참여해주세요. 그럼 안녕.